대한꿀팁 궁금증이 풀리는 순간 구독과 좋아요 눌러.
6000명 해고합니다. 이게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실제로 나온 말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소식에 국내 IT 업계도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올게였다는 반응이 나올 정도로 AI가 일자리를 집어삼키는 시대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MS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도 AI를 앞세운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어요. KT는 작년에만 2,800명에게 희망퇴직을 권고했죠. 특히 이번 감원은 성과와 무관하게 AI가 대체할 수 있는 모든 부서와 직급을 대상으로 한 것이어서 더 충격적입니다. 이제는 고학력 고임금의 화이트칼라 일자리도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AI가 정말 신입 개발자까지 대체할 수 있을까요? 아직은 좀 먼 미래 얘기 아닌가요?
이미 현직 개발자들 절반이 챗GPT 등 AI의 코딩 실력이 1에서 3년차 신입 개발자를 능가한다고 답했어요. 기업들은 신입을 뽑느니 AI를 더 활용하겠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고 실제로 IT 업계 신입 채용 공고가 1년 새 18.9%나 줄었어요.
와, 이 정도면 진짜 심각하네요. 그럼 앞으로 일자리는 어떻게 되나요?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2035년까지 전 세계에서 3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엔비디아 CEO 젠슨 황도 5년 안에 AI가 인간과 경쟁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죠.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우리 교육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정부는 2025년부터 초중고의 AI 교육을 정규 교과로 도입합니다. 초등학교 3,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부터 수학, 영어, 정보 과목의 AI 디지털 교과서가 시범 도입되고 있어요. 이 AI 교과서는 학생 개개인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는 혁신적인 시스템이에요.
진짜 500만 학생을 위한 500만 개의 교과서가 현실이 되는 거네요.
맞아요. 학생마다 학습 스타일과 속도에 맞춘 개별화 교육이 가능해지고 교사도 AI의 진단 추천을 바탕으로 학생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지도할 수 있게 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듣기엔 멋진데 진짜 효과가 있나요?
초기 시범 운영 결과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이에요. 학생들은 자기 수준에 맞는 학습 경로를 따라가고 교사는 단순 지식 전달을 넘어 학습 관리자로서의 역할이 강화되고 있죠. 다만 비판적 사고력 저하, 개인정보 보호, 교사 역할 변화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아요.
AI가 교육 격차도 줄여줄 수 있을까요?
AI는 학생 개개인의 약점을 파악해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기 때문에 교육 격차 해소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가 큽니다.
교사들은 AI 교육을 잘할 수 있을까요? 준비가 되어 있나요?
정부는 2025년까지 5,000명의 교사를 AI 융합교육 전문가로 재교육하고 교대사범대 커리큘럼에도 AI를 넣는 등 교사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어요. 또 AI 디지털 교과서의 검정과 심사도 철저하게 이뤄지고 있고 현장 피드백을 반영해 개선 중입니다.
요즘 AI 자격증도 인기라던데 이거 왜 필요해요?
AI 자격증은 인공지능 이론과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자격증으로 취업, 진학, 이직, 자기개발 등에서 경쟁력을 높여줘요. 특히 중고생과 대학생, 특성화고 학생들 사이에서 AI 기초 자격시험, 빅데이터 분석기사 등이 인기가 많아요.
AI가 일자리를 줄인다는 얘기만 들으니 불안한데 앞으로 우리 사회는 어떻게 바뀔까요?
AI가 반복적이고 단순한 업무만 대신하게 될 거예요.
인간은 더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일, 그리고 AI와 협력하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AI를 잘 활용하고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할 줄 아는 사람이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거예요.
AI 교육이 잘 정착하려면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학생 개인정보 보호, 비판적 사고력 유지, 교사 역할의 재정립 이런 과제들이 남아있어요. 또 AI 디지털 교과서가 모든 학생의 요구를 충족시키려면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만 아는 AI 시대 생존 팁 좀 알려주세요.
AI는 도구일 뿐 무조건 답을 믿지 말고 비판적으로 활용하세요. AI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한다면 실제 프로젝트 경험을 쌓는 게 훨씬 중요해요. 챗GPT 등 생성형 AI는 정보 왜곡 가능성이 있으니 여러 자료와 비교 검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앞으로는 AI와 협력하는 팀워크 능력이 더 중요해질 거예요. 친구들과 AI 프로젝트를 해보는 것도 추천해요. AI 윤리, 개인정보 보호 등 디지털 시민의식도 꼭 챙기세요. 오늘 AI로 인한 일자리 충격, 그리고 교육의 대전환까지 짚어봤는데요. 여러분은 AI 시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불안해만 할 게 아니라 AI와 함께 성장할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미래 저희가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